대통령제를 채택하고 있는 국가에서는요, 그 정당에 사실은 리더가 있느냐 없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사실 미국의 민주당의 리더가 없어요. 그러니까 차기 대권 후보라고 되어지는 기대되는 사람이 없어요. 그렇게 되면 정당 자체가 힘을 쓰질 못해요. 왜냐하면 정치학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정당의 가장 큰 목표는 정권 창출입니다.
정권의 획득이.
정권을 획득하기 위해 정당이라는 게 사실 존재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게 없으면 사실 존재에 일단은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차기 지도자들, 사실은 지금 트럼프 같은 경우는 이번에 됐지만 또 다음에는 지금 밴스 부통령도 있죠.
네.
그러면 벌써 밴스 부통령이 80년대생인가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젊은 세대들이 지금 치고 나갈 수 있는 뭐 주지사라든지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어떤 대통령 후보가 있고 대통령이 되었을 때 그 post president를 계속 발굴하고 만들고 육성하고 키우는 작업, 그리고 그들이 선한 경쟁을 통해서 최종 후보가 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지 국민의힘처럼 당내에서는 후보 만들지도 못하고 자꾸 <laughs> 외부에서 영입하고 뭐 데려오려고 하다가 또 실패하고 이러면은 정당의 사실 존재의 의미가 없는 거죠.